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먹방매제 떵개요.
개떵입니다. 네, 오늘의 먹방은요, 팬분께서 보내주신 케이크.
아, 케이크예요, 여러분들.
이게 유명한 어디라? 청주?
천주, 음.
청주에서 봉정이라는 곳에서 이게 어, 유명한 빵집이래요.
유명한 빵집이래요.
오송 산마집 방제 가정 딱 이렇게 적혀있고, 이게 이제 초코 마숑 일 호, 이게 초코 몽블랑, 후리츠 생크림 롤, 이게 롤이에요.
초코 마숑 일 호 몽블랑. 음.
그래서 가격은 구만 원.
와, 이게 합쳐가 구만 원대. 케이크가 사만 원대지.
어.
와, 케이크가 제일 비싼 거 먹어보네. 아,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잘 먹을게요. 이걸 좀 더 앞으로 해드릴게요. 이게 앞이, 앞이 맞구나, 이렇게.
아, 이렇게 집처럼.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이거 겁부터 나네요, 자르는 게.
그러게. 아, 일단 음, 음, 이거 가져가야겠다.
일단 여러분들을 좀 보여줄게. 어, 그거 가져가죠. 그래서 속을 좀 보여드려요. 와,
엄청 부드럽다. 와,
부드러운 거 싫어요?
촉감이 엄청 부드러워요, 이러면. 그냥, 그냥 쑥 들어가네. 와. 예, 그 후식은 케이크 먹고 있어요. 와. 뺄까?
잠깐만요. 이렇게만 자를게요 또.
음.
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너무 부드러워서 이게 잘 뜯어야 돼요.
와, 이렇게 초코랑 생크림 있는 것 같아요. 형 거?
아, 내가 할게.
음. 네, 이거 엄청 부드럽고 촉촉할 것 같아요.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계속해서 미안해요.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네.
와, 이걸 진짜 사르르 녹는다 이 말 하는 거구나. 진짜 순두부보다 부드럽다.
뭐 이렇게 맛이 진하고 그런 거 아닌데, 와, 진짜 부드러워요. 일반 파는 케이크보다 더 부드러운데 완전. 와.
달달해요. 끝에 초코맛이 싹 이렇게 점점 깊어져요.
음.
좀 세게.
음.
이 하얀색 뭐지?
오, 하얀색도 초코네. 다, 다 초코예요. 색깔만 하얗게 했네.
아, 게장딱지 백 개 고맙습니다. 통큰팬가위.
감사해요. 하얀색도 다 초코예요. 이렇게.
아, 게장딱지님 고맙습니다. 왜 이렇게 게장 땡기지? <laughs> 고맙습니다.
음, 맛있어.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 투썸보다 맛있는데요, 저는?
음.
항상 저는 케이크 투썸밖에 몰랐는데.
또 유튜브에서 어떤 분 또 이러네. 구만 원이나 되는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그 팬분들 감사 인사 하셨나요?
아까도 다른 말 이상 이상한 말 하더라고.
아, 그래?
음.
아,
아, 당연히 저희 다 하죠. 진짜 만나서 받았다니까요. 네.
초콜릿
세상에서 제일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음. 벌써 다 먹었어요.
쌀국수입니다.
와, 초콜릿 좋아해?
이거 퍼먹어도 될 것 같아.
초콜릿?
아니, 넘어 넘어. 음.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보죠. 한번 다른 것도 먹어봤다가 다 보여줄게요. 케이크 진짜 좋아해요.
다이어트 중에 덕분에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아, 고맙습니다. 다이어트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이게 하이트 롤이에요. 와, 이거 다 부드럽구나. 걱정된다. 이걸 어떻게 빼야 될지.
오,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됐죠?
나 입 좀 닦아줘요.
너무 맛있어갖고 입도 제대로 못 닦았는갑다.
그러게. 다 맛있어 보이죠? 아, 이게 뭐지? 이게 초콜릿인가? 하트? 아, 잘 먹겠습니다.
저희가 형제 우애가 너무 좋아 보인다면서 주셨거든요. 이것도 엄청
음.
음.
일단 케이크는 부드러워야 돼. 그냥.
음.
와.
약간 이건 뭐라 해야 되지?
이것도 엄청 부드러운데 어디선가 먹어본 맛이에요.
나 그거 같아. 예전 슈퍼에서 파는 그, 그런
귤도 씹히고, 음, 슈퍼에 파는
슈퍼에서 파는 그 빵 있잖아요, 여러분들. 콩, 콩 들어있고 그런 맛에 좀 더 부드러운 맛? 그 예전에 그 빵 이름이 뭐였지? 콩 몇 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음.
안에 귤도 살짝씩 이렇게 씹혀요. 많이 들어있진 않고
음.
약간 바나나 맛도 살짝 나. 바나나 빵이네 맛이. 몸은 저희가 일 년에 한 번씩은 다 검사하고 다 하기 때문에 네, 잘, 잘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게 먹방에서도 댓글 보면 막 건강을 많이 챙겨라 막 이런 댓글 많더라고. 아, 근데 제, 제 몸은 제가 잘 챙겨요, 여러분들. 네, 제가 뭐 걱정해주신 거 진짜 고마운데
저희 이빨 같은 것도 빨리빨리 미리 가잖아요.
저 치아에만 진짜 엄청 투자, 투자했어요, 여러분들.
근데 몸도 여러분들 일 년에 한 번씩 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제 좀 더 자주 와요.
어. 건강할수록 오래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하겠습니다. 초콜릿 한번 먹을까 이거? 이거 아, 속이 뻥 뚫렸네요.
이런 거 우유도 또 같이 딱 먹어줘. 음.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볼까요? 초코를.
어, 우유랑 어울릴 것 같아요. 아, 나 초코 너무 많이 먹었어 이거.
형도 있어.
<laughs> 초코 맞네요.
<laughs>
천구백구십구 년이라 적어있네.
어? 이건 좀 더 그거야.
응?
이건 좀 더 부드럽진 않아요.
음. 음, 나 내가, 내가 싫어하는 코, 초콜릿인데 이거? 카카오 초콜릿?
카카오 초콜릿이지. 이거는 그 부드럽진 않아요. 좀 더.
아이고, 조용근님 삼십 개 고맙습니다.
아, 영건님께서 또 이렇게 큰 선물을요.
고맙습니다.
영건님 감사해요.
술먹방은 나중에 할 것 같아요. 예. 어, 이거는 좀 부드럽지 않네요. 음.
그 안쪽은 좀 부드러운 것 같아. 빵 자체는 그렇게 부드럽지 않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맛있어.
음. 대박이다, 이거.
진한 맛 나요. 와, 진하고 우유랑 같이 먹으면 대박일 것 같은데요?
와, 대박 대박. 한번 보여줄까요? 본점 케이크에 제일 유명하대. 와, 진짜 유명한 봐.
아,
본점 케이크가. 저는 이 셋 중에 그래도 케이크가 제일 나, 나은데요.
맞아. 아, 내가 진짜 이렇게, 이렇게 보내주셔서 진짜 고맙다, 완전.
음.
만약 이걸 못 먹을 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이제, 음, 청주 가서 이렇게 이런 빵을 어떻게 먹어봤겠어요, 여러분들.
못 먹었어요. 여기 보시면요. 아이고. 원래 광주 사시는데 청주까지 일 있어서 갔다 오셨나? 와, 이렇게. 이 안쪽에 진한 그, 그 초콜릿이 있어요. 안쪽에.
아, 주신 분 사신 분 여기 사세요. 광주에.
광주 사세요. 어제 외식에서 소고기 먹었어요. 그 물냉도 해서 같이 먹었어요.
맛있어요. 근데 이거 두 가지는 부드러운데 이거 좀 살짝 퍽퍽한 감이 좀 살짝 있어요.
그래서 우유랑 좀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응. 어, 우리 어머니 아홉 개 고맙습니다. 똥순이 어떻게 지내냐고요? 잘 지내고 있겠죠? 맛있어요.
또 잘라볼까요?
근데 이게 맛있다. 이거 두 개를 좀 남기고 케이크만 다 먹어도 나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맛있지? 음, 이것도 조금 먹고 조금 먹고 이거 조금 먹어서 남겨서 떵순이 주는 거지.
음. 아, 아, 그것도 좋네.
맛있지? 여기 딱 여기까지 딱 이렇게 먹고.
어, 아, 그래야지, 맞아. 이거 다 먹으면 또 못 먹잖아, 이거.
떵순이도 또 맛을 봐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지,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뭐 지금 이 순간도 다 먹, 먹어버리고 싶습니다.
어,
음. 또 저희 우이가 너무 보기 좋았다 하니까 좀 더 또 <laughs> 떵순이도 같이 맛을 또 느껴봐야 되니까.
그러지. 똥순이, 그게.
어, 부드러워. 아니, 이거 숟갈 떠먹자.
아, 이거 숟가락, 어, 여기 반쪽은 숟가락 떠먹자.
어, 야, 숟갈. 그럼 숟갈 떠먹을게요.
너무 이게
너무 부드러워서 이게 안 되겠네.
어, 칼로 잘 안 쪼개져.
맞지?
음, 숟가락으로.
어, 숟가락으로 시원하게 먹자. 진짜 부드럽다.
맛있어요.
아, 끝까지 못 봐서 미안하다고. 아유, 괜찮습니다. 이렇게 와주신 것만으로 정말 고마운 거예요.
맞아요.
저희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이렇게 여러분들도 오늘 어떻게 보면 불토잖아요. 토요일 날 저희한테 시간을 내준다는 게 쉬운 게 아니죠. 음. 음.
역시 따로보다는 두 분이 하시는 게 최고네요. 따로 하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각각의 이제 그것도 맞고 같이 하는 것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왜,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른 거지.
네,
조회수가 엄청 안 나오고 그러면 이해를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조회수가 비슷해요. 형제 먹방을 하든 이게 따로 하든 비슷해가지고 둘 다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먹방 자체적으로 음식만 딱 이렇게 집중하고 싶은데 저희가 말도 많이 하고 약간 그 주의 산만해지잖아요. 그래서 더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여기 본정이라는 곳인데 되게 유명한 빵집이래요. 청주에 있어요.
맞아요. 맛있다.
맛있죠?
음.
이거 진짜 맛있네요, 이거는. 말도 안 되네.
이건 똥순이 쪽 이쪽은 줄게요. 네.
이쪽은 딱 떵순이 딱.
너도 좀만 먹고.
하루에 해피 두 개를 다 써버려가지고.
네, 팬이, 팬분이 가져다 주신 거예요. 네. 강아지끼리 놀고 있어요, 뒤에서.
이 멍멍이들.
어, 리얼사운드 올라갔어요. 구워먹는 치즈. 네, 구워먹는 치즈 찍었어. 그거 어제 찍었던 거예요. 구워먹는 치즈. 레전, 레전드감인데, 그거 좀. ASMR 근데 하루 안 찍으면 기다리시 맞나 보다. 여기까지 와가지고, 떵개님, <laughs> 리얼사운드 왜 안 올라가요?
그지?
막 이렇게까지 막 물어보니까. 많은 분들 기다리시는 거죠. 맞죠? 리얼 사운드는. 음.
내가 초코를 먹을게.
음. 어제 늦게 한 먹어가지고. 그냥 리얼사운드 올라갔을걸요? 올라갔네요. 네.
반씩 이렇게 먹을게요.
음. 밥 먹다가 남겨줄게.
밥 먹고 남겨줄게. 통했네.
응.
오케이, 밥 먹고 남겨줘.
음. 다 먹으면 안 돼? 아. 야, 패드립이야, 어디서, 유튜브. 바로 차단. 못 빼 처먹어가지고 아주 그냥
패드립은 진짜 너무 심한 거예요.
꿀밤 한 대 때리고 싶네, 어?
진짜 저 사람은 그냥 말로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진짜 발바닥을 사정없이 때려줘야 됩니다. 네, 정신 차리라고. 그냥 저희도 욕하면 상관없는데, 어? 음.
우유 좀 먹을 수 있나?
음.
응.
저 살 빠졌어요?
아, 개똥이 주먹이 운다 출연한 적 없어요.
그냥 정말 많이 나왔더라.
형 누구 닮았길래 주, 주먹이 운다.
정말 많이 나왔어. 누군가 나, 나, 나도 누군지 궁금해.
어.
아, 글 씹히는 거 맛있다.
근데 요새 패드립이 많이 나오잖아요. 게임에서도 패드립 많이 나오니까 일상적으로 또 막 어린이들이 그런 거 패드립 많이 하잖아. 인터, 인터넷에서도 뭐 막 그런 거 배우고 막. 음. 그래가지고 이제 좀 그런 것 같아요. 너무 잘 먹은 것 같아요.
막 이게 엄청 진하게 달고 그렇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단 거를 그렇게 안 좋아하신 분들한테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그지?
자세히 딱 먹어보면 엄청 막 그렇게 달고 그렇진 않아요. 식감 자체가 너무 좋아요. 그걸 좋아하시는 분 많네요.
아, 생일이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프리카 좀 풀어드릴게요, 이제. 많이 잠잠했네요. 전주 초코파이요. 전주 초코파이가 근데 여기서도 팔아요. 초코파이가. 뭐 어디 빵집 들어가면 뭐 전주 초코파이 팔던데. <laughs> 아, 불닭은 다 먹었어요. 아, 신경치료 진짜 아파요. 아야예요, 아야. 와, 저 처음 받아봤는데 너무 아- 아야하더라고요, 여러분들.
형이 왜 치과를 도망갔는지 안 갔는지 알 것 같아? 아파서?
어, 와, 신경 건드린다니까, 여러분들. 음. 구멍 치즈가 뜨거웠어요. 참고 먹어. <laughs> 좀 살짝 뜨거웠어요. 그렇게 뜨겁지 않았어요.
본정한 초코, 초코 케이크, 케이크가 유명하죠. 가격이 좀 나가요. 아, 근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저희 집 앞에 있었으면 저 좀 자주 먹었을 것 같아요.
음, 이런데 근데 빵도 맛있을 것 같아.
음, 맞지?
음. 왼쪽에 피라미드 같이 생긴 거 뭔가. <laughs> 아, 이거 케이크예요. 이거 피라미드가 아니라 이게 집 모양이었어요.
집처, 집 모양.
아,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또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광고명 이런 걸 또 저희가 언제 먹어보겠습니까? 아, 또
네, 뭐 또 잘 먹었다 카톡 하나 남, 어, 남겨가지고 또 잘 먹었다 할게요. 아, 일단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녹화 끝.
녹화 끝!